디앤디파마텍 주주 여러분, 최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십일월 일일 월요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구간은 백 퍼센트 현금을 확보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내려갔을 때 우리는 어디를 매집을 할 수 있을까? 물량을 모아갈 수 있을까요? 일 차 칠만 육천팔백 원부터 칠만 이천칠백 원, 이 차는 사만 칠천삼백팔십 원부터 사만 원입니다. 최 박사가 항상 강조합니다. 우파동 꼭지에서는 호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exit 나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정말 고점일까요? 자, 파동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 파동, 이 파동, 일 파동, 이 파동이죠. 삼 파동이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 삼 다시 사, 삼 다시 오로서 삼 파동을 찾았고요. 사 파동이 삼각형이 나온 겁니다. 오 파동도 다섯 가지 파동으로서 지금 주가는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내려갈 때도 A, B, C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현재 구간, 고점 구간에서 캐나다 특허를 획득했다는 소식과 더불어 바로 다음날 러시아 특허 등록이 됐다는 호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운자로 한국에서 생산한다는 소식과 더불어서 비만 치료제가 일제히 상승했죠. 자, 디앤디 파마텍은 비만 치료제 섹터에 속해 있습니다만 현재 지투바이오, 드림씨아이씨처럼 상단에 노출되어 있지 않고 하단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십이월 오일 세계 토양의 날, 자원봉사의 날, 무역의 날 때 자그마치 삼천만 주가 넘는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날부터 나올 것 같아요. 소비자 날 때 디 마이너스 일 권리 공매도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때부터 물량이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은 대박이죠. 와, 이거 더 크게 올라가겠구나라고 하지만 무상증자 이슈가 있습니다. 일 대 삼 무상증자 이슈로서 삼천만 주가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최 박사는 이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제 첫 영상부터 만분이 보실 때 제가 시작하자마자 전략 매도가 맞다 했어요. 최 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저 최 박사가 보기에는 현재 구간 백 퍼센트 현금을 확보하는 게 맞다라 보고 있습니다. 자, 제 말 들었더라면은 이 고점, 자, 이날 제가 방송했으니까 이날 지금 꼬리 지금 맞았죠. 올라갈 줄 알았습니다만 다들 내려갔죠 지금. 그래서 이십 퍼센트의 하락을 굳이 내가 처맞지 않아 됐었습니다. 왜 이렇게 강하게 말하느냐, 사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최 박사의 개인 소통방에서는 정확하게 매수 매도 지시 내릴 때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캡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어떤 가격에 사야 되는지 정확하게 이렇게 매수가와 목표가를 고지해 드려요. 그럼 반대로 말하면 자, 매도하라 했으니까 이제 대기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그래서 최 박사가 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우리가 디앤디파마텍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최 박사가 소통방에 전달해 드릴 테니까 상단의 번호로 디앤디 또는 디앤디파마텍이라고 문자에서 남겨주시면은 소통방에서 저와 같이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도 이렇게 알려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자, 십일월 이십팔일 로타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내려간다고 했고요. 그대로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할로 접근할 겁니다. 예시입니다. 그래서 일 차 몇 프로 담을지, 이 차 몇 프로 담을지, 그리고 어디 돌파 시작가 따라갈지, 손절거리 잡아야 될지, 목표가는 아마 그날 적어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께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아마 제 영상이 좀 많이 다르실 겁니다. 그래서 구독과 좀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통방 입장 희망한다. 디앤디, 디앤디파마텍, 그 다음에 소통방 이렇게 남겨주세요. 이런 문자 대응이 필요하다. 문자 남겨주시고요. 뭐 상담 원한다 그러면은 얼마에 샀는지 몇 주인지 내가 예를 들어서 천만 원 투자했습니다. 자, 이렇게만 남겨주시면은 자세하게 대응 전략 알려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분석 들어갈 텐데요. 자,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필요한 거 문자 주시되 아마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많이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 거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시죠? 조금 내리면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의 링크가 두 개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문자가 여러분께서 단지 디앤디라고 자, 문자 한 통, 요즘에 문자 공짜죠? 이 세 글자 안 남겨가지고 십이월 일일 월요일 날부터 갈팡질팡 한다면은 내 돈이 플러스 마이너스 수십만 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왔다 갔다 한다면 얼마나 불안하시겠어요. 그 불안감을 최 박사가 기준을 명확하게 잡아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디앤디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고요. 나는 소통방 좀 복잡합니다. 저는 직장인과 자영업자라 여덟 시부터 열한 시에 리딩을 잘 볼 수 없어. 저는 어떡하죠? 이분들은 당일 핵심 빠르게 문자를 받아보면서 대응하는 게 맞겠죠. 자, 디앤디 문자, 그 다음에 혹시라도 내가 상담 받고 싶다. 디앤디 상담 남겨주시고 얼마에 사셨는지, 몇 주인지, 얼마 투자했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셔야 상담이 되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디앤디파마텍 분석 빠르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업데이트된 디앤디파마텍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 표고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지분구조에 의해서 주가가 왜 더 이상 올라갈 수, 올라가지 못하는가, 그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없으신 분들은 디앤디파마텍 보고서 남겨주시고 잘 따라오시고, 혹시라도 내가 뭐 이런 보고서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이게 치, 소통방 다 있어요. 네, 잠깐만요. 디앤디파마텍 피디에프 칩 나올 거예요. 어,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필요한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아이알 보고서라던가 이런 것들 최 박사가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나와 있죠?
지엘피 원. 자, 이것 때문에 지금 올라갔습니다. 오 퍼센트요. 그 다음에 어떤 치료제가 있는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거 제가 이걸 다 말할 수는 없어요. 저는 과학자가 아닙니다. 저는 경제 전문가로서 어디에 사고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그 원리를 알려드리는 사람입니다. 이런 것들은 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다운받아 보시고, 자, 오늘 주말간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뭐 이슈 재료는 다 자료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투자자이기 때문에 매수가 매도가 대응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위주로 지금 설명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럼 시총이 얼마죠? 자, 이거 모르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일조 삼백억 정도입니다. 최대 주주 이슬기란 사람이 십삼 점 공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유동주의수가 칠십구 점 이팔 퍼센트예요. 외국인이 사 점 팔이 퍼센트, 개인과 기관이 사십칠 점 칠육이기 때문에 주요 세력을 봤을 때 애들은 단타죠. 자, 이 코쟁이들은 단타입니다. 별로 신경 안 써도 돼요. 자, 근데 갑자기 내려갔다 물량 들어왔다. 그럼 저점이란 뜻입니다. 갑자기 팔다가, 아, 사다가 매도하면 고점이에요. 이, 이런 기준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주포 세력을 찾는 겁니다. 주포가 누굴까? 개인과 기관 중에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최대주주 이슬기 씨의 평균 단가가 심상치가 않아요. 자, 물론 오차 범위가 있겠습니다만 최 박사가 이걸 다 계산해 봤거든요. 그랬더니 평균 단가 얼마다? 만 사천이백오 원이 나왔습니다. 어머나 세상에나. 지금 최고점 가격 얼마죠? 십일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혹시라도 최대주주 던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던져야 됩니다. 자, 이게 상장일일 때 물량을 쓸어 담은 흔적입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은 팔았죠. 한번 올려볼게요. 꾸준하게 누가 매집했을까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단가를 모르고서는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래서 지난 일 년간 누가 매집하고 있습니까? 딱 봐도 기관계 다 던지고 있죠. 자, 심상치가 않습니다. 고점인 거 눈치챘어요. 자, 외국인은 지금 단기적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닥권에서. 자, 왜 들어왔을까요? 차익 내려고요. 그래서 지분이 낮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들이 얼마지 매집했습니까? 이게 억이거든요. 십, 백, 천. 지난 오 개월부터 해가지고 오월달부터 해가지고 이천육백억이 좀 들어왔어요. 그랬을 때 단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십이만 원. 기관의 평단가 십일만 원. 외국인의 평단가 십일만 구천구백 원. 자, 그랬을 때 현재 평단가를 십이만 팔백 원을 잡아놓고 보겠습니다. 그럼 이들은 지금 몇 퍼센트의 수익과 손실일까요? 지금 보시려면 고점이 얼마죠? 십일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지금 거의 수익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낮춰야 됩니다. 한번 주가를 쫙 빼가지고 가격 조정, refixing을 들어가야 됩니다. 자, 한번 주가를 크게 봐볼게요. 현재 주가를 봤을 때 세력이 첫 번째 매집한 구간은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여기. 여기입니다. 그래서 세력이 계좌를 한 개씩 만들어요. 하나, 둘. 자, 첫 번째 매집하는 계좌가 있고 두 번째 쏘는 계좌가 있습니다.
그래서 쏘는 계좌가 제가 보기에는 한 십이만 원 같아요. 아, 지금 올려주는 계좌가 십이만 원이고 평단가 좀 높죠. 그래서 지금 올려줬으니까요. 그 다음에 매집하는 이들의 평균 단가가 심상치가 않죠. 자, 좀 그렇습니다만 구천 원, 구천구백오십 원, 한 만 원입니다. 그래서 수익이 대략 한 열한 배 정도 났기 때문에 이 물량 상계 처리하면 되겠죠. 그럼 대략 평균 단가는 이쯤에 형성이 될 겁니다. 이쯤에. 그랬을 때 파동의 관점과도 일치해요. 지금 우연이 아닙니다. 기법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이거를 봤을 때 자, N자 파동으로 일단 이십만 원 갈 것 같아요. 그런데 가려면 개미를 여기까지는 털어야 됩니다. 자, 겁을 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주가를 봤을 때 제가 다 적어 드렸거든요. 뭐 시간이 가니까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자, 종가 이래요. 뭐 크게 의미 없죠. 그래서 현재 우리가 파동의 관점을 봤을 때 하나의 큰 상승 파동이 종결이 됐습니다. 이제 대파동 조정이 남았어요. 그래서 짧게 이렇게 자, 상단 지지받고 올라갈지 좀 더 뺄지는 가봐야 알겠습니다만 최 박사가 보기에는 여기에서 걸릴 것 같아요. 자, 일 차에서 우리는 자, 오십 퍼센트의 현금을 투입합니다. 그 다음에 이 차에서 나머지 자, 전략 짜드릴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자, 다른 방송과 다르게 전략을 짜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가는 자, 보세요. 저점을 찾습니다. 고점을 찾죠. 이 상승의 비율을 백 퍼센트로 봤을 때 조정은 빨간 선과 파란 선을 말합니다. 아, 잠깐만요. 여기, 아, 여기네. 미안합니다. 빨간 선과 파란 선이거든요. 칠만 이천칠백 원부터 사만 칠천사백 원이 이상적인 조정 구간입니다. 그럼 우리가 합리적인 걸 찾는 겁니다. 아, 세력 이놈 새끼들 어디까지 빼줄까 궁금해 죽겠네. 저도 궁금합니다. 맞기를 간절히 바랄 뿐이에요. 저도. 자, 주가는 조정을 받을 때 이렇게 에이비씨로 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첫 번째 사파동에서 멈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가 사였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멈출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더 크로스 좀 더 넓혀가지고 여기가 아까 지금 제가 잠깐만요. 또 펜이 또 안 되네. 미안합니다. 자, 펜 옆으로 좀 갖고 올게요. 맨날 오류가 나요. 자, 여기가 지금 사파동이었잖아요. 그렇죠? 수렴하다가 올라갔으니까 여기에 지금 딱 걸려있죠. 여기쯤에서 아마 지지 저항이 나오지 않을까, 한 이 정도 구간에서 라고 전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대. 그럼 이게 어떻게 갈까 궁금하실 겁니다. 답은 나와야 돼요. 주가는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간다? 네 가지 내려갑니다. 자, 고점이 낮아지면 지그재그예요. 그 다음에 이건 아닐 겁니다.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박스권, 플랫, 삼각형. 아까 사파동이 나왔죠. 가장 합리적인 건 제가 봤을 때는 지그재그 같습니다. 그럼 찾아야겠죠. 아, 현재 지금 주가가 다섯 가지 파동 내려가겠구나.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칠만 이천칠백 원, 아, 이쯤에서 반등 나오고 다시 살짝 반등 나오겠죠.
이 상태에서 수급이 붙는다 갑자기. 그럼 여기를 따라가면 됩니다. 십일만 삼천칠백 원 돌파하면 시작가 매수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내려가면 어떡합니까? 이게, 이걸 맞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물량을 오십 퍼센트 담고 차익 내고 관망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내려오면 여기에서 백 퍼센트 씨디를 투입하는 겁니다. 이것은 제가 소통방과 문자를 통해 가지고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일일삼 팔육일칠로 문자로 세 글자 디앤디 또는 디앤디파마텍, 더 나아가서 문자 대응까지 받아보세요. 그리고 상담 또한 받아보신다면 여러분께서 완벽한 대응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뭐 그래서 대다수 유튜버들이 뭐 내려간다고 하는데 뭐 그렇죠, 네. 이 그림을 보신 적은 없을 겁니다. 뭐 이거 아마 제가 디앤디파마텍은 제가 최초 공개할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이게 다이아고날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수렴하잖아요. 그럼 내려가요. 자, 찾겠습니다. 하나, 둘. 찾으면 돼요. 찾으면 돼요. 이게 뭐가 어렵습니까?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셋. 자, 잠깐만요. 어, 맞죠? 네. 그 다음 올라가죠. 이렇게. 세 개 파동 올라갑니다. 똑같죠? 세 개 파동 내려갑니다. 세 개 파동 올라갑니다. 세 개 파동 내려가죠. 근데 여기는 지금 삼각수렴으로서 응축을 한 겁니다. 이거 한 파동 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갔죠. 그래서 이제 주가는 뭡니까? 내려간 게 맞죠? 이게 됐죠? 그래서 항상 저는 이렇게 교보재를 갖고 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제 말이 어렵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교보재를 갖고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주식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내 피 같은 돈을, 자, 내가 한 일억 투자한다. 그냥 사요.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섹터가 올라가더라, 나 살래. 상승장 때는 사, 자, 돈을 땁니다. 하락장 때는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를 쳐맞습니다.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이거 지금 그 자리가 딱 이 자리입니다. 사면 안 돼, 사면 안 돼. 대다수 유튜버에 사, 자, 사면 안 된다고 하지 그 이유를 뭐 안 알려줍니다. 왜? 잘 모르니까요. 그래서 배우라 이 말이에요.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반 남겨주시고 이런 지식을, 기법과 노하우를 배우세요. 왜 고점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하다못해 마트를 갑니다. 뭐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가가지고 뭐 고등어 한 마리 사도 소고기 한 마리 사도 막 여기 호주산인가 미국산인가 뭐 한우인가 또는 젖소인가, 젖소를 그 요구라고 합니다. 뭐 등급이 플러스 뭐 몇 개가 붙여져 있는가 A인가 막 이런 거 따지잖아요. 근데 왜 주식 안 따집니까? 예? 소고기는 버리면 돼요. 주식은 물리면 한강 갑니다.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 현혹되면 안 됩니다. 제가 항상 예시를 드는 게 있어요. 자, 일단 잠깐 이거부터 할게요. 자, 디앤디라고 남겨주시고 또는 디엔, 디앤디, 디앤디파마텍 제가 알아먹을 수 있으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와서 대응을 하지 말고 대비를 하세요.
주가 내려간 다음에 어머나 세상에 어떡하지 하지 말고 미리 피합시다. 소나기는 어떻게 한다? 피한다. 우리가 호재에 팔고 악재에 사는 겁니다. 단 재무제표가 좋을 때. 자, 그래서 여러분님께서는 디앤디라 문자 남겨주시고 소통만 들어오시고 문자 대응 받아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고 보고서 받아보시고 뭐 이렇게 하시면 완벽할 겁니다. 자, 최박사 계속 강조하지만 여러분들은 거대한 네모 상자에 있는 겁니다. 우리 이거를 세탁기라고 합니다. 자, 옛날 우리가 통돌이라고 해서 통돌이, 통돌이 세탁기 있거든요. 이게 돌아가면 당당당당 당당당당 당당당 소리가 나요. 이렇게 보면은 문을 요즘엔 드럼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열죠. 이렇게 방문처럼요. 옛날에는요 이게 있어요. 이게 위아래로 상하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있습니다. 문을 쫙 열어요. 그 다음에 세제를 넣거든요. 이게 호재입니다. 고점에서. 그러면, 그러면 이제 옷가지를 집어넣거든요. 근데, 근데 옷가지를 집어넣는 게 세력이 집어넣는 게 아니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들어와요. 야, 세제 좋네 하면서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물량이 이제 다 확보되잖아요. 그러면 세탁기 뚜껑을 딱 닫습니다. 그리고 버튼 눌러요. 전원을 띠리리릭 눌러가지고 징징징징 징징 하다가 털어먹습니다. 고점에서 당당당당당당 털어먹어요. 그런데 고점에서 호재밖에 안 나옵니다. 왜 못 파게 하려고? 내 주식 알고 보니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됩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요 애매하거든요. 하씨 올라올 것 같은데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그 자리에 이 자리이기 때문에 주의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한번 재수 없으면은, 자, 지금 들어간 사람들, 자, 주가 오 퍼센트 올랐네, 와 세상에나, 와 돈 땄네 하시는 분들, 나 한번 마이너스 몇 프로까지 만나 봐볼게요. 야, 이거 뭐 반토막 나겠네요. 까딱하다가 이거. 자, 일 차 토막 알려드릴게요. 어, 일 차 토막 이십 퍼센트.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차 토막. 이거 굳이 맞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단까지. 아이고 세상에나 삼십삼 퍼센트. 굳이 이런 거 견디지 맙시다. 나 그냥 따라갈래요. 여기 또 시작가 따라가세요. 그러면 주가는 자, 이거 안 했던가? 아, 이거 한 거 같네요. 자, 미안합니다. 뭐 세탁기 얘기하다가. 자, 그래서 N자 파동으로 얼마까지 올라간다? 여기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이십일만 사천오백 원. 그 다음에 이백, 이백 퍼센트 구간인 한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십오만 오천오백 원. 이 사이가 매도가 맞는 것 같지만 지금은 소나기는 피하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만큼 마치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최 박사가 지금 당장 뭐 여러분 해드릴 건 없어요. 그런데 자, 하나 뭐 만들었거든요. 자, 좋습니다. 디앤디파마텍 부적을 만들었어요. 제가 댓글로 화이팅. 아, 좀 그렇네 이거. 폭등이라 할까요? 자, 수정하겠습니다. 댓글로 디앤디파마텍 폭등이라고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이 주가 이십만 원 갈 수밖에 없겠죠. 자, 오늘 이만 끝으로 마치고요. 저는 여덟 시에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이상입니다.